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laughs> 어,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제 마가복음 십육 장의 마지막 결말을 보게 됩니다. 물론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이 이어지고 있지만 저번에 우리 마가복음 서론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적으로 권위 있는 사본은 이제 팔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뒤에 구 절 이하의 내용은 엉뚱한 내용은 분명 아닙니다. 교회가 후대에 그 결말의 애매모호함을 이제 채워 넣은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팔 절까지에서 맞춰진 이 내용 속에 마가가 의도했던 게 무엇일까? 조금은 생뚱맞은 갑작스러운 결말, 조금 더 고상하게 말하자면 이 열린 결말이 당시 교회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도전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그런 큰 틀 안에서 먼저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이 여인들은 갈릴리서부터 예수님을 끝까지 예수님을 섬겼던 이들이고 십자가에도 함께 했었고 지금 예수님이 장사 지낸 바 된 그 무덤도 지켜보고 있다가 이제 향품을 사다 두어 바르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향품은 썩은 냄새를 방지하는 거죠. 시체가 썩을 때 나는 냄새를 방지하기 위해 바르는 겁니다. 그만큼 이 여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깊은 걸 보게 됩니다. 그들이 경험했던 은혜만큼이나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했던 이야기만큼이나 예수님에 대한 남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준비된 그 향품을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이 절 보시게 되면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 그 무덤으로 가며 하면서 걱정하는 게 생긴 걸 보게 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어, 막상 이제 향품을 사가지고 무덤으로 가려고 했는데 걱정이 되는 거예요. 먼저 지켜봤던 그 무덤의 돌문이 상당히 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그들의 염려가, 어, 염려될 만한 이유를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돌이 심히 크더라. 그만큼, 어, 그 여인들 스스로 이걸 어떻게 할까 염려될 만큼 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막상 갔더니 우리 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눈을 들어본 즉 벌써 돌이 굴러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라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돌이 굴려져 있는 겁니다. 누군가 돌을 굴려 놓았다는 것이죠. 궁금해서 안을 들어가 봤더니 놀라운 장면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 절 읽겠습니다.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이 청년이 흰 옷을 입었다는 것, 또 다른 복음서에서는 주의 천사라고 한다고 표현하면 바로 주님의 천사가 앉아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음, 하나님의 어떻든, 어, 대리자로 온 천사가 어, 지금 떡하니 앉아있는 이 현상은 이들의 눈에는 놀라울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슬플 기색도 없이 이제는 놀라움으로 그 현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한번 의문을 한번 가져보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돌이 굴려져 있고 또 무덤에 들어갔더니 정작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고 한 청년이 우편에 앉아있는 것을 봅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이 다른 복음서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은 제자들이 문을 꽁꽁 닫고 있는 건물 안에도 자연스럽게 들어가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어딘가에 매이지 않으십니다. 무슨 말이냐? 돌문이 닫혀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부활하여 나오신 데는 큰 문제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문이 열려있는 이유가 뭡니까? 다시 말해 누구를 위해 이 문이 열려있는 겁니까? 바로 믿는, 주님을 따르는 우리 신자들, 교회, 그리고 제자들을 위해 열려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이 빈 무덤은 부활의 확실한 증거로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고 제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시신이 놓여있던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떡하니 비어있는 이 무덤은 부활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물론 오늘날 이 빈 무덤에 대한 여러 가지 반증을 합니다. 어, 잘못된 무덤을 찾아간 거 아니냐, 그리고, 어, 착각한 거 아니냐, 그리고 예수님이 잠시 코마 상태에 빠지셨다가 일어나셔서 스스로 나오신 거 아니냐 등등 다양한 반론을 제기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말도 이 빈 무덤을 부활 외에는 확실하게 설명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빈 무덤의 증거 속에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격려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한 청년이 하는 말은 우리에게 좀 더 깊은 생각들을 해보게 합니다. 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가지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뉘이시던 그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오늘 종종 예수님의 영의 부활로 얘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주로 이단들이 그렇죠. 예수님의 부활이 영으로 일어났고 그 부활하신 예수의 영이 내게 임하여 내가 오늘 또 다른 예수다라는 게 그들의 일관된 논리입니다. 영인이 보이지 않아 어, 어, 새로운 곳에 임한다 한들 누가 딴지 걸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 무덤은 예수님의 시신이 떡하니 놓여있고 예수님의 영만 부활한, 부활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 그분 스스로가 육체적으로 부활하셔서 그곳이 비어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부활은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부활의 모습은 우리의 부활이 그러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서 십오 장에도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을 때 얼마나 영광스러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상할 수 없지만 분명 우리는 영으로만 부활하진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입혀주신 그 영광스러운 몸을 우리가 입고 우리 모두가 서로를 보고 기뻐하고 감사할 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낮은 몸을 입고 있는 우리의 괴로움과 곤고함과 안타까움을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소망 중에 앞으로 덧입을 영광스러운 몸을 바라보면서 이겨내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칠 절에 이어서 하는 말은 우리에게 좀 더 소망을 갖게 합니다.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오늘 예수님의 부활의 현장을 이렇게 지키면서 찾아온 여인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이 너희들에게 이전에 말씀하신 대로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이다. 거기서 너희 곧 제자들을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왜 천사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여인들에게 기억하게 하셨을까요? 오늘 이곳에 정작 있어야 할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그 말씀을 기억하고 갈릴리로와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데 그 의도가 있었겠죠. 부활하신 예수님 여전히 이 천사를 통해 증언하듯이 어떻게 하면 제자들을 끝까지 일으켜 주실까의 그런 마음, 다시 한번 어떻게 하면 새롭게 해주실까의 그런 마음이 있으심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먼저 봤었는데요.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왜 실패했던 제자들을 왜 다시 갈릴리에서 만나실까요? 예루살렘도 아닌 갈릴리일까요? 이왕이면 예루살렘에서 떡하니 만나셔서 영광스럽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다 보여주시면서, 그래, 너희들이 원했던 좌편과 우편 내가 너에게 줄게. 예루살렘에 있는 지도자들과 담판을 지으시면서 너희들 날 그렇게 핍박했지만 내가 이렇게 부활했다 하면서 그 영광의 부활의 권위로 그들을 무릎 꿇을 수 있을 텐데 왜 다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알고 계신 것처럼 갈릴리는 제자들을 처음 부르셨던 그곳입니다. 그들의 영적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주로 모든 사역들은 갈릴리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거기서 가난하고 억눌리고 힘겨운 인생들을 끌어안으셨고 일으켜주셨고 고쳐주셨고 회복시켜주셨습니다. 거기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갈릴리에서 그들을 만나시고 하셨던 것은 처음 부르셨던 그 자리에서 그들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게 하고 싶으셨던 거고, 전에 했던 그대로 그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증거되길 바라는 마음이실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갈릴리는 그들의 삶의 현장입니다. 이런 면에서 본다면 갈릴리는 우리에게 어떤 도전을 줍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부터 다시금 부활의 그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삶이 이어져 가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어지는 팔 절에 여인들의 반응을 통해 당시의 교회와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으로도 동일하게 이어집니다. 우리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말씀드린 것처럼 마가복음에 기록된 마가복음의 원본을 그대로 살렸다고 하는 최고의 사본의 권위를 갖고 있는 본문은 팔 절까지로 끝납니다. 구 절 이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구 절에 가로로 묶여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로로 닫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후대에 첨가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다른 사본에는 있지만 그 사본의 기록 시기가 원래 원문에 가까운 사본에 보면 없었던 내용이 들어왔다라는 내용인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결론이 여인들의 두려움으로 끝나는 겁니다. 도망하고 무서워하는 여인들의 모습으로 끝납니다. 여러분, 왜 마가는 이렇게 급작스럽게 예상 밖의 결론을 내고 있는 걸까요? 왜 여인들의 침묵과 두려움으로 이 성경을 마치고 있는 걸까요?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은 이것은 결국 당시의 교회들에게 다시 한번 생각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도전하는 겁니다. 어떤 생각을 하게 했을까요? 혹시 부활이 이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현상을 목격하고도 두려워 떨고 있는 여인처럼 부활의 소식을 듣고는 너희도 너희들이 그 현실의 압박 앞에 이 여인들과 같이 두려워 떨고 있는 건 아니니? 분명히 살아나신 대로 살아나셨고 그 현장, 그 빈 무덤을 목격한 여인들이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고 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두려워 아무 말 하지 않는 것에서 성경이 멈춰진 것은 당시에 교회들에게 여인들과 같은 모습이 그들에게 없는지를 생각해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교회는 당시에 이후의 이야기를 압니다. 이후에 그들이 어떻게 변화되었고 증인되었는지, 그러니까 당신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졌겠죠. 그렇게 도망갔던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어떻게 회복된지도 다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여기까지 기록되었다는 것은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만약 이들이 침묵하고 내내 이렇게 두려워만 했다면, 또한 제자들이 갈릴리로 돌아오지 않았다면 여러분, 교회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 뭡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때 그 당시의 교회들에게 이 모든 말씀이 주어진 그 당시로 다시 한번 그들을 데리러 가서 당신들 같았으면 어떻게 했겠냐는 겁니다. 이런 미제의 결말, 이 열린 결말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생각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인 당신에게 부활은 어떤 의미입니까? 혹시 당신도 현실 앞에서 침묵하며 두려워하고 있는 여인들과 같이 이미 부활의 증거를 확실히 보고도 현실 속에 그 부활이 전혀 적용되지 않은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닙니까? 라는 것이죠. 또한 이 열린 결말은 이후에 어떻게 될지를 알고 있던 교회에게는 격려가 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보십시오. 이들이 부활을 보자마자 늘 기뻐했던 게 아닙니다. 두려워했고 현실 속에 그 부활이 적용되는 데 있어서 시간이 걸렸습니다. 당신들이 아는 것처럼, 교회가 아는 것처럼, 당대의 교회가 아는 것처럼 이 여인들이 그 다음에는 예수님을 즐겁게 전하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 소식을 알리고 그 소식은 제자들도 갈릴리로 가는 모습을 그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당시에 이런 두려워했던 시간들이 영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뒤에 변화되어서 부활의 담대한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되었던 것을 알고 있는 것이죠. 처음부터 실패 없었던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가 자신을 포함하여 여인들과 제자들 모두가 다 그렇게 현실 속에서는 부활의 사실이 적용되지 않아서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변화되어 부활의 영광스러운 증인이 되었던 것처럼 당신들도 그러면 좋겠습니다 라는 격려인 것이죠. 처음부터 백 퍼센트 믿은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중에 믿음이 자리 잡았고 회복되었고 그래서 주를 위해 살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런, 이런 침묵과 두려움으로 끝난 이 본문 앞에서 당시 교회에게 생각하고 도전하게 했고 격려하게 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겐 영광스러운 주님의 사람들로 알려진 모든 제자들, 모든 주의 백성들도 흔들릴 때가 있었고 실패할 때가 있었고 넘어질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시의 교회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혹 두려워 떨어 침묵하고 계십니까? 혹 예수님을 부인하는 듯 실패의 자리에 머물러 계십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그들을 갈릴리로 부르셨습니다. 주님이 그들을 불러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의 제자들로 다시 한번 온전케 하셔서 교회를 세워가셨습니다. 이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 떨어 혹시 주님을 부인하는 실패를 경험했다 하더라도 다시 일어나십시오. 우리를 지금도 갈릴리로 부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이제 정리해 봅니다. 이 열린 결말은, 이 여인들의 침묵과 두려워 떠는 모습은 사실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들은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게 되면은 기뻐하는 모습이 이어지게 되고 다시 한번 어, 이 자들이 자신들이 봤던 소식을 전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실패 현장으로 맞춰지는 이 열린 결말은, 뜻밖의 결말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우리 모습을 생각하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현실 속에서 부활의 진리가 분명하게 살아서 때로는 적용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흔들릴 때가 있고 부활하신 주님이 마치 나와 함께하지 않는 듯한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를 감싸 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 우리 다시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흔들릴 때가 있고 넘어질 때가 있고 두려워할 때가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계속해서 맡겨진 제자의 삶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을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에게, 제자들에게 그러하셨듯 갈릴리가 약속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거기서 다시 만나 우리를 일으켜 주실 용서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 열린 결말이 주는 도전과 격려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와 닿으셔서 다시 한번 내가 그 당시의 여인들과 같은 모습을 갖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시고, 그러나 그들이 그 모습을 끝까지 갖고 있던 것이 아니라 다시금 회복되었던 것처럼 나도 다시 한번 일어나 주님을 위해 다시 살아야지 라는 마음을 가지신다면 아마 오늘 이 마가가 이 급작스러운 결말을 맺는 의도가 우리 가운데 잘 적용된 모습일 것입니다. 아무쪼록 마가가 이 열린 결말을 통해 당시 교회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도전, 생각, 격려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아름답게 열매 맺도록 기도하시고 은혜를 구하시는 이 새벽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 갈릴리가 약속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거기서 다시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갈릴리는 다른 곳이 아닌 십자가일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를 만나주셨고 거기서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변함없이 거기서 우리 다시 한번 새롭게 하셔서 두려워 침묵할 수밖에 없는 여인들의 모습을 늘 겪고 있는 우리에게 다시 나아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이 일을 잊지 마시고 오늘 주신 말씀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찬양하겠습니다. <coughs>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라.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습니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라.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라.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마가는 부활을 목격했던 여인들이 침묵했고 두려워했다라고 끝냅니다. 그러나 사실은 다른 복음서에서 그들은 담대히 제자들에게 그 사실을 알렸고 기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간 과정에서 끝낸 이유가 뭘까요? 당시 교회들의 모습이 그러했을 것입니다. 아니, 오늘 우리가 그렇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알면서도 현실 속에서 그 부활의 주님이 적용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크든 작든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약속과는 거리가 멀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그런 교회에게, 그런 우리에게 마가의 이 열린 결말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진 부활을 목격하고도 두려워했던 여인의 모습이 우리가 아닌지, 그러나 그들이 뒤에는 변화되었고 회복되었고 담대하게 증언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그런 삶을 다시 한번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천사를 통해 하셨던 그 말씀, 먼저 갈릴리에서 가서 기다리겠다 하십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 갈릴리가 약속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어, 분명 말씀들이 이루어진 현장을 알면서도 보면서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침묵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갈릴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실패하고 넘어졌다면 우리에게 약속된 갈릴리 십자가로 나아가서 거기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부활의 증인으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다시 한번 구하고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실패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는 것일 것입니다. 그 은혜를 약속받고 있는 신자들로서 다시 한번 우리의 현실을 살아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우리의 주 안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복음의 진전을 이뤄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정말 우리가 말씀 안에 우리의 서로의 다름이 품어지고 다시 한번 한마음 되어서 보이신 주님의 나라를 향해 같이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목장과 모든 만남 속에 은혜를 베푸시고 특별히 우리 주일에 성찬 예배를 통해 주셨던 은혜처럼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삶을 주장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사랑이 현재적으로 늘 경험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제 곧 수능이 있는데 수능을 보는 우리 자녀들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더하여서 복음이 세워지는 곳곳에 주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섬기시는 선교사님들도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세우신 교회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함께 마지막 또 연말이 또 저물어 가는데 주안의 교회의 모든 사역들이 잘 마무리되어지고 또 내년 사역 준비될 수 있도록 특별히 어, 부활, 어, 추수감사주일에 와락을 계획하고 있는데 초청된 브이아이피들을 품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꼭 그들의 마음 붙잡아 주시고 그날에 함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각자도 기도 제목까지 기도하시고 주 안에 승리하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한 날 기도하게 하시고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이 마가의 독특한 결말 앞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혹시 부활의 사실을 목격하고도 침묵하고 두려워하는 여인들 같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생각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도 현실 속에서 주님을 아는 만큼 살아내지 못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만큼 또 하나님 아버지 현실 속에 때로는 어, 생각지 못했던 두려움과 염려에 붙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주님, 그들의 결말이 그렇게 끝나지 않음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을 일으켜 주셨고 회복시켜 주셨고 그들을 도우셔서 하나님 감당케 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약속하셨음을 오늘 우리의 본문을 통해 보여주시게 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견직하게 인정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와 긍휼을 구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갈릴리가 약속되어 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다시 한번 십자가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이 우리를 일으켜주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넘어짐과 실패 속에 하나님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도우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할게요.